둘째 김은희의 양파 껍질. 둘째 딸 김은희의 남자친구가 건주였는데요. 그런 와중에 늘 묵묵히 은희 옆에 있었던 남사친 박찬혁이었습니다. 하지만 이 두 사람도 오해로 인해 오랫동안 연락을 끊고 지내다가 다시 만나게 되는데, 은희는 출판사 P&F북의 팀장인데 미국에서 새롭게 발령온 부대표 임건주와 처음 대면한 자리, 그리고 그날 저녁 환영회 자리 이후에 술김에 one night을 하게 됩니다. 새로운 사랑을 받아들이고자 하는 이 커플, 선섹스 후 만남의 이 과정을 남사친에게 시시콜콜 이야기하는 김은희, 그리고 그걸 들어주는 박찬혁. 박찬혁은 은희 일이라면 뭐든지 제쳐두고 달려오는 스타일입니다. 은희 가족의 일이라면 발 벗고 나서서 개입하는 찬혁입니다. 막내 아들 지우를 자신의 회사의 직원으로 채용하기도 했는데요. one night을 한 부대표 임건주는 굉장히 젠틀해 보였는데 임건주의 전여친 하라가 찾아오면서 은희와 건주의 관계에 먹구름이 끼입니다. 혼돈 그 자체였습니다. 남사친 찬혁과 전남친 건주, 은희는 서로 친하게 지낸 사이였던 것 같은데요. 은희가 건주에 대해 폭로합니다. 건주는 날 붙잡아놓고 잔바람 피웠거든요. 이런 이야기를 다 듣고 받아주는 남사친 찬혁이었습니다. 자신은 one night을 하고 아빠는 자살소동에 엄마는 조론, 은주 언니는 동성애자이고 셋째는 또 어떤 일이 터질까요? 인생은 언제나 산 넘어 산인 것처럼 문제가 동시다발적으로 터지죠. 정신을 차릴 수 없을 정도로 말입니다. 하지만 김은희는 넘어질 듯 넘어지는 것 같으면서 잘 버티고 중간에서 가족들의 중재 역할을 한다고 해야 할까요? 부모님 김상식과 이진숙의 갈등과 상처, 배 다른 언니 김은주와의 아슬아슬한 긴장관계 가운데서도 중심을 잡아주고 막내 지우에 대해서도 항상 알토란 같은 역할을 해주는 김은희입니다. 이런 은희를 보고서 찬혁이 날리는 대사, 너 혼자 집안일 다 처리할래? 이 은희의 옆에 항상 찬혁이가 경청을 하고 있습니다. 두 사람의 아슬아슬한 밀당의 케미가 돋보입니다. 영원한 남사친으로 남을 것만 같았던 찬혁은 은희와의 관계가 어떻게 발전할까요? 과연 어떤 결말을 가져올까요?